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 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사과 고두병, 과피 갈변, 무름병 모두 다 칼슘 부족의 원인입니다. 요즘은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을 쓰는 농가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칼슘 함량, 보존성, 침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 다 겪어 보셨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기산 칼슘을 왜, 어떻게, 언제까지 써야 하는지를 종류별로 각 특성과 보존 전략을 중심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기산 칼슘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산 칼슘이라는 것은 구연산과 젖산, 초산 같은 유기산에 칼슘을 결합시켜서 흡수율을 높인 유사 킬레이트 칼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킬레이트 칼슘보다는 흡수 속도와 지속성은 떨어지지만 비용은 저렴하기 때문에 유사 킬레이트 칼슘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즉, 사과 잎이나 과실에 직접 뿌렸을 때는 일반 칼슘과는 달리 빠르게 흡수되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엽면 흡수율은 높지만 칼슘 함량은 매우 낮습니다. 1리터당 1g 정도밖에 함유되어 있지 않는 이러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앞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유기산 칼슘이라는 것은 칼슘 이온과 유기산이 함께 합쳐진 킬레이트 결합이 된 것으로서 엽면 흡수율은 높지만 칼슘 함량은 낮은 이러한 문제점이, 아쉬운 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러한 유기산 칼슘과 킬레이트 칼슘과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그것을 이 표를 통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그럼 가장 먼저 결합 구조부터 살펴보게 되면 킬레이트 칼슘은 리간드가 EDTA든 아미노산이든 여러 개의 리간드로 금속 이온을 고리형으로 안정적으로 포착이 되어 있는 반면에 유기산 칼슘인 구연산 칼슘이나 젖산, 초산 칼슘 같은 경우는 유기산이 1개 내지 3개 자리로 느슨하게 결합이 되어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킬레이트 칼슘 같은 경우는 흡수 속도가 그리 빠른 편은 아닙니다. 그런 반면에 pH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반면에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흡수 속도는 매우 빠릅니다. 특히 잎이라든가 과실 표면을 통해서 침투 속도가 매우 우수하다는 것입니다. 킬레이트 칼슘 같은 경우는 장기 안정성이 pH 3 내지 9 범위에서 안정적인 반면에 유기산 칼슘은 단기 효과로서 빛이라든가 온도라든가 pH에 따라서 빠르게 분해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킬레이트 칼슘은 pH가 넓은 범위에서 안정적이지만 유기산 같은 경우는 중성에서 거의 안정적이고 알카리성에서는 불안정하게 작동이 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킬레이트 칼슘 같은 경우는 이동성은 일반 칼슘보다 개선되지만 완전하게 장거리 이동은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킬레이트보다는 약간 낮은 형편입니다. 킬레이트 칼슘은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고 혼용 안정성이 높고 저장성 개선 역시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그런 반면에 유기산 칼슘은 흡수 속도는 매우 빠르지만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많이 활용되고 있으며 급성 칼슘 결핍 보완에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살펴봤던 이러한 킬레이트 칼슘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싸고 제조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킬레이트 칼슘을 우리 자가 제조하기에는 그리 쉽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이러한 지속성이 낮을 뿐만 아니라 pH와 고온에 민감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혼용 시 분해라든가 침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우 유의해서 활용을 해야 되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킬레이트 칼슘 같은 경우는 과비대기부터 착색기까지 저장성 강화하는 목적이라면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착과 직후부터 고온기까지 급하게 칼슘을 공급해 줄 때, 그럴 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킬레이트 칼슘 같은 경우는 EDTA 칼슘과 붕소를 엽면 시비를 해주거나 아니면 아미노산 칼슘을 가지고 고온기에 고품질을 유지하기 위하여 주로 사용된다면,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구연산 칼슘을 고온기에 일시적으로 착색이나 열과 방지나 젖산 칼슘을 가지고 급성 칼슘 결핍을 해소하는 데 주로 활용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공급한다든가 고온기에 응급 처방을 한다면 유기산 칼슘을 주로 많이 활용을 하는 반면에 지속적이라든가 저장성이라든가 혼용 안정성을 요구한다면 킬레이트 칼슘을 활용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조금 전에 살펴봤던 유기산 같은 경우도 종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연산, 젖산, 초산 이렇게 있기 때문에 각각 종류에 따라서 보존성이라든가 pH 안정성이라든가 미생물 오염도가 확실하게 다릅니다. 각 특징을 살펴보면 구연산은 가장 흔하게 사용되고 있지만 보존성이 그리 높지 않은 편입니다. pH 안정성은 좋지만 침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구연산에 이런 것을 사용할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반드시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젖산 칼슘 같은 경우는 발효형 자재에서 활용하는데 보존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세균 오염이 매우 빨라서 만들자마자 바로 활용하는 것이 권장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초산칼슘 같은 경우는 식초 성분으로 살균력이 매우 높을 뿐만 아니라 보존성이 어느 정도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혼합 보존용으로 적합하고 직접 사용하기에는 매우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서는 시트르산염입니다. 산업용 킬레이트로서 보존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침전이 거의 없고 상업용 제품에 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젖산 기반 칼슘 같은 경우는 여름에 하루만 지나도 악취가 납니다. 따라서 구연산과 항균 보존제와 아니면 냉장 보관하는 것이 상당히 현실적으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가 제조한 유기칼슘은 가장 문제가 오랫동안 보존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럼 자가 제조한 유기산 칼슘을 왜 3일 이내에 사용하라고 할까요? 원인으로서는 유기물과 수분과 온도가 함께 합쳐지게 되면 세균과 곰팡이 오염 발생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pH가 변하게 되게 되면 킬레이트 구조가 붕괴가 되기 때문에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칼슘과 유기산이 불안정하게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탄산 칼슘과 만나면 침전이 될 뿐만 아니라 노즐이 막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가 제조한 유기산 칼슘은 흡수율은 높지만 칼슘 함량이 낮을 뿐만 아니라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게 되면 쓸 수 없는 칼슘이 되어버리는 이러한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기산 칼슘은 흡수율이 좋은 반면에 이 칼슘 함량이 낮고 빠른 시간 내에 사용해야 되는 이러한 한계점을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 전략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항균 보존제 첨가하는 것입니다. 프로폴리스를 2리터 내지 3ml를 10리터에 섞어주게 되면 항균력이 향상이 되겠습니다. 또한 식초, 초산 10리터에 10ml를 넣게 되면 pH가 안정화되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자몽씨 추출물을 10리터에 2ml를 넣다 보면 곰팡이 억제가 가능합니다. 또한 저온 차광 보관을 하게 되겠습니다. 5도 내지 10도의 냉장 보관을 하게 되는데 투명 용기를 사용할 것이 아니라 차광 페트병이나 갈색 유리병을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밀폐해서 소분해서 흔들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2리터 내지 3리터씩 나눠서 보관하는데 공기층을 제거하기 때문에 산화를 억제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흔들어 줘서 침전을 재활성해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3일 정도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제품으로 나와 있는 칼슘 제제를 쓰는 것이 더 경제적일 수 있겠습니다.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업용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과는 무엇이 다를까요? 자가 제조한 유기산 칼슘은 3일 이내밖에 보존이 안 된다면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은 1년 내지 2년 정도도 보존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흡수율이 60% 내지 80%인 반면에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은 매우 높습니다. 70% 내지 95%까지. 그런 반면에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은 함량이 낮은 반면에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은 3g 내지 5g 정도가 1리터에 들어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그리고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은 가격이 비싼 것이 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은 사용할 때 보관이라든가 침전이라든가 pH가 불안정한 이러한 부분들을 유념해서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아미노산 킬레이트 칼슘은 품질 차이라든가 과용 시 과가 물러지는 이러한 것들을 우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은 저렴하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지만 칼슘 함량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아미노산 칼슘은 칼슘 함량도 많고 오래 보관되지만 가격이 비싼 것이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유기산 칼슘은 3일 내에 사용해야 될 뿐만 아니라 침전에 유의해야 되고 고온에 살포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젖산칼슘입니다. 젖산칼슘은 하루 이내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균에 오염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만들자마자 바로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초산칼슘입니다. 이것은 산도가 과잉할 때는 잎 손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농도를 너무 짙게 하지 않아야 된다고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아미노산 칼슘 같은 경우는 너무나 과다하게 시비를 하다 보면 과일의 과피가 물러지거나 품질 편차에 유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유기산 칼슘 같은 경우는 살포시 기본 원칙은 희석 배수는 500배 내지 700배입니다. 살포하는 시간은 오전 이른 시간과 해질 무렵인데 반드시 시험을 한 후에 사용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pH는 5.5 내지 6.5를 유지해서 가장 안전하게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봤던 것을 요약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제조 유기산 칼슘은 빠르게 만들고 빠르게 쓰는 전략이 핵심 사항입니다. 또한 저렴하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보존 필요하다면 냉장 보관을 하고 천연 항균 보조제와 소분해서 두는 것을 보존할 때 유의해서 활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장기 안정성이 중요하다면 아미노산 칼슘을 확인을 해야 되고 품질을 확인할 것이 반드시 요구됩니다. 칼슘 공급량 총량을 고려한다면 관주와 기비를 통해서 칼슘 총량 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생리장애를 예방하기 위하여 조기에 살포하고 반복 시비를 해줘야 될 뿐만 아니라 총량을 보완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유기산 칼슘은 보관과 시기, 농도가 생명입니다. 단순히 좋은 칼슘이 아니라 제대로 쓰는 칼슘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0-13편 칼슘 종류별 특징, 장단점, 보관법, 사용시 주의사항, 시사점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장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